오늘 이 시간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 위에 우로부터 내리시는 하나님의 은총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호흡이 있다는 것이죠. 호흡, 호흡, 호, 들숨과 흡, 날숨. 이 날숨과 들숨이 있는 것, 이게 바로 살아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호흡하며 어제도 살았고 오늘도 살고 있으며 또 내일도 살 것입니다. 근데 이 시간 제가 이렇게 호흡하며 하루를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의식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면은 여러분 새삼스럽게 들릴까요? 우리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래요. 우리는 그래야 돼요. 우리가 살아있음을 늘 의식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늘 살아왔는데 그냥 살면 되지 굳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식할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반문하는 사람이 계실 거예요. 그러나 살아있기에 그냥 사는 것과 내가 살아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의식하며 사는 것과는 아주 너무나 큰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살아있음을 의식하지 못하고 살면요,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기 십상이에요. 그러나 살아있음을 의식하고 살면은, 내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의식하고 살면 이 허락받은 하루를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너무나 가치 있기 때문에 그냥 막 흘려보낼 수는 없게 된다는 거예요. 이 내가 살아있음을 의식하고 살면은 이 호흡을, 날숨과 들숨을 주신 이 호흡을 주신 하나님, 이분이 내게 무엇을 바라실까 생각하게 되고요. 그래서 매 순간 할 일과 하지 못할 일을 분별하게 되고요. 그래서 호흡을 주신 그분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게 되죠. 그러다가 생애 마지막이 되었을 때에도 이 호흡을 주신 분이 그 숨을 가져가시기에 기꺼이 마지막 호흡도 맡기게 될 것이에요.
그러나 살아있음을 의식하지 못하고 살면 숨이 얼마 남지 않은 나를 맞이하고서야 비로소 아, 그동안 내가 살았구나. 그런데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후회하게 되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하루 생명, 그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은 것이에요. 얼마 전 자기 딸을 때려 숨지게 하고 백골 상태로 방치한 사건의 피의자가, 범인이 사이비 목사가 아니라 외국에 나가서 신학 박사 학위를 받고 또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교회를 섬기는 목사라고 하는 충격적인 소식을 여러분 들으셨지요? 그 여진이 아직까지 제게 남아있어요. 짐승도 제 새끼를 키워야 하는 것이고 또 생명 존중과 사랑을 전한다는 목사가, 그것도 최고의 신학교육을 받은 목사가, 자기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아는 목사가 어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정말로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냥 대충 넘길 수가 있겠지만은 성경에도 정말로 이와 같이 이해되지 않는 사건이 있죠. 잘 아시다시피 목욕하는 밧세바에게 음욕을 품어 왕이라고 하는 지위를 이용해 욕망을 채우고는 자신의 불륜을 감추기 위하여 여인의 남편까지 살해한 다윗의 행동. 이해되시나요? 그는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았던 왕이었던가요? 여러 번의 죽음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살려주셨어요. 통일 왕국의 왕으로서의 권세와 부귀와 영화를 다 받았어요. 여러 명의 아내와 여러 명의 자식들도 허락받았어요. 정말로 아쉬울 것 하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허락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무엇이 부족하였기에, 무엇이 아쉬웠기에 남의 아내를, 더군다나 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라고 하는 사람은 헷사람이하여, 그래서 이스라엘에 귀화한 사람이하여, 그리고는 지금 다윗 왕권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고 전쟁터에 나가 있던 사람이하여, 어찌 그런데 그런 충신을 죽이면서까지 남의 아내를 빼앗을 수 있느냐는 것이죠. 자신의 생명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으로 여기까지 온 것을 아는 사람이라면은 차마 할 짓이 아니었어요.
딸을 죽인 목사나 남편까지 죽이면서 남의 아내를 빼앗은 다윗이나 다를 바 없어요. 이들의 행동이 도대체 이해가 되질 않아요. 도대체 살아있다는 것이 무엇이기에, 살아있을 때 무엇을 해야 하기에 이런 끔찍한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저지를 수 있을까? 이해가 되질 않아요. 그들이 살아있음을 의식하며 살고 있었다면은 정말로 자기 코에 들락거리는 이 날숨과 들숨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의식하고 있었다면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그 순간 차마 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살아있음을 의식하지 못하였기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과연 내가 살아있음을 의식하며 살고 있는가요? 아니면은 그냥 살고 있기에 그냥 살고 있으나요? 오늘은 사순절 셋째 주일로 누가복음 13장 1절부터 9절을 살펴보려고 해요. 성경을 펼쳐놓고 한번 다시 보실까요? 누가복음 13장 1절부터 9절이에요. 1절을 먼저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저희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고하니. 오늘 본문은 그때 마침으로 시작돼요. 그때 마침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한 충격적인 소식을 알려줬어요. 왜 이와 같은 사건을 예수님께 알렸는지 그 이유는 분명치 않아요. 그런데 그때 마침 그 사건을 전해주었기 때문에 그때가 언제 있는지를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 있는지를. 여러분, 그때는 다름 아니라 이 본문 바로 앞부분인 12장 54절부터 59절을 봐야 하는데요. 요때가 언제냐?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구름이 서쪽에서 일어나면 소나기가 내리겠구나, 남풍이 불면 무덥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 왜 시대는 분별하지 못하느냐라고 엄히 질타하실 때예요.
기상 변화를 아는 사람들이 시대는 분변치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메시아이신 당신이 오신 이 시대의 징조를 모르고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무식해서가 아니라 고의적으로 모른 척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예수님은 그들을 외식하는 자라고 부르면서 심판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께 급히 회개하라고 하신 것이죠. 그게 58절부터 59절 사이에 있어요. 제가 한번 읽을게요. 네가 너를 고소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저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고 가서 재판장이 너를 관석에게 넘겨주어 관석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홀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여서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더 늦기 전에 잘못을 시인하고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도록 하라고 하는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때에 곧 그런 말씀을 하실 바로 그때에 어떤 사람들이 빌라도가 학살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전하여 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심상치 않아요. 그게 2절 3절이에요. 너희도 갈릴리 사람들이 살해된 것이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니야. 너희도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되리라. 그런 얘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그들은 이 사건을 남의 이야기처럼 하고 있는데 이 사건이 살아있는 그들과도 상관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남의 이야기처럼 하지 마라. 그 사건은 너희들과도 상관이 있어. 그 얘기예요. 그 사건을 전하는 사람들이 그 사건을 자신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은 그것은 앞서 12장에서 말씀하신 기후의 변화, 이 천지의 징조를 이해하면서 자신들의 심판이 있을 시대의 징조를 외면하는 것처럼 그것과 다를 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남의 이야기처럼 하지 마라. 시대의 징조는 다 아는데 천지의 징조는 아는데 시대의 징조를 모른 척하는 것처럼 남의 이야기처럼 하지 마라. 그것은 너와 관련이 있어. 그래요. 당시 사람들은 남다른 재앙을 당한 것은 그 사람의 죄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므로 그 사건을 전하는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이 살해된 것이 그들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사건의 초점을 살해된 사람으로부터 그 사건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돌리며 그 사건을 통하여 네 자신들을 바라보라고.
그 사건을 통하여 자신을 돌아보게 하라고. 바로 그것은 시대의 징조임을 알려준 거예요. 예수님은 이 사실을 더욱더 확실하게 하기 위하여 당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사건 하나를 더 말씀하시죠. 바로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18사람이 깔려 죽은 사건이에요. 이 사건도 18사람이 비명행사한 것이 그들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너희도 회개치 아니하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신 것이죠. 여러분, 소나기가 내릴 것을 알려주는 서쪽에서 일어나는 구름처럼, 무더울 것을 알려주는 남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처럼, 이런 사건들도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라고 하는 거예요. 곧 사건들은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회개해야 함을 알려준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죽은 사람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죽은 것이라고 여기지만은 예수님은 아니라는 말이에요. 오히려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기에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로부터 그런 심판을 당할 것이다라고. 그게 바로 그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징표라고, 징조라고, 그거 알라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12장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요, 심판하시면 다시는 돌이킬 수 없으니 더 늦기 전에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을 위하여 지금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그들 앞에 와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 첫 번째 설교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나니라 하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 그들 앞에 와 계심에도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영원한 심판을 면할 길이 없다. 그 얘기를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두 사건을 통하여 회개를 촉구하신 다음에 한 가지 비유를 더 말씀하셨어요. 그게 6절부터 9절까지에 있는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죠. 열매 맺는 충분한 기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지 못할 때에 주인은 찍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과원지기가 1년의 유예 기간을 요청했어요. 하나만 더 참아달라고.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한번 줘보겠다라고, 만일 그대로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찍어버리라고 1년만 더 참아달라고 유예기간을 신청했죠. 이게 크게 받아들여졌어요. 여러분, 이 비유는 주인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듯이 죄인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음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살아있음은 심판이 보류된 것일 뿐이에요. 그리고 이 보류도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곧 1년이라고 하는 짧은 기간, 유예기간일 뿐이에요. 그러므로 이 비유의 초점 역시 심판이 오기 전에 아직 기회가 주어졌으니 급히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며, 늦기 전에 회개해야만 살 것이며, 그렇지 않으면 영원한 형벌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빌라도에게 살해당한 갈릴리 사람들이나 그 사건을 예수님께 전한 사람들이나 모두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으면 살아있는 사람들도 살해된 사람들처럼 그렇게 망할 것이라는 거예요. 실로암 망대에서 깔려 죽은 18사람이나 그 이야기를 알고 있는 사람들도 모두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지 아니하면 살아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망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오늘 성경을 통하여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도 모두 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속에 죄성이 도사리고 있어서 그 누구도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해요. 사람으로서는 할 짓이 아니요 정말로 이해되지 않는 사건을 일으킨 저 자기 딸을 죽인 어느 목사나 남편까지 살해하면서 한 여인을 취한 다윗의 행위는 그들만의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단지 그런 죄를 저지를 기회가 아직 주어지지 않았을 뿐이지, 그런 상황이 되면 누구나 그런 짓을 저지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편 감사해요. 그래서 한편 감사해요. 아직까지 내 가정이 지켜지고 있고요. 무소불위의 권좌에 앉아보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 정말로 감사해요. 그런 위치에 있으면은, 그런 상황을 만나면은 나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내가 처해 있다면은 내 속에 웅크리고 있는 죄성이 나를 그들처럼 살아있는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행치 못할 범죄를 일으키게 하기 때문이죠.
그 목사와 다윗이 우리와 다를 특별한 죄인이라서 그런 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라 누구나 그런 일을 저지를 수 있음을 이들이 보여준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예수님 시대의 이야기로 듣고 우리 자신과는 무관하게 생각하며 회개하지 아니하면 우리들도 망할 것이에요. 죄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형벌을 피할 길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으면, 오늘 호흡하고 있으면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이 아님을 알아야 돼요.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당장 받지 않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그래 괜찮아라고 용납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간청으로 유예 기간을 허락하시어 좀 봐줘서 속히 회개하기를 바라고 계시기 때문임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사도 바울은 오늘 사도 소감문을 읽은 고린도전서 10장 1절부터 13절에서 하나님의 역사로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범죄하다가 출애굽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그런 백성들이 광야에서 범죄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은 일들을 열거하면서 그런 일들은 다름 아닌 성도들을 향한 경고였음을 알려줬어요. 구름으로 인도함을 받고 홍해를 건넜고 영적 양식인 만나도 먹었고 영적 음료인 반석에서 나온 물도 마셨던 사람들이지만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사 광야에서 죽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리스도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것을 거울로 삼아라, 교훈으로 삼아라라고 하는 말이에요. 과거 이스라엘의 일들을 지금 성도들을 향하여 교훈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11절부터 13절에서 이렇게 권면하죠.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에 만난 우리들의 경계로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미 구원받았다는 성도들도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죄를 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도 죄를 지으면 심판을 당한다는 사실을 알고 조심하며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감당치 못할 시험을 주시지 않으시며 시험 당할 때에 피할 길도 분명히 주시는 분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참으로 행복한 것이죠. 우리가 깊이 잠든 중에도 숨은 멈추지 아니하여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은 참으로 신비스러워요. 내 것인 것 같은데 사실 나의 것이 아니요. 그래서 내 의지대로 이 날숨과 들숨을 조정해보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서 그저 날숨과 들숨에 의하여 사라져가는 오늘 이 순간, 이게 참으로 기적과 같지요. 도대체 이 호흡은 누구의 것이며 어디로부터 내게로 들어와 나를 살게 하는 것일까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 것이 아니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러면서 내 속을 들여다보지요. 살아있다라고 하는 내 속을 들여다보지요. 그러면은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은 이 시간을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할 정도로 부정한 것들로 너무 채워져 있어요. 살아오는 동안 덕지덕지 묻은 허물들이 너무나 많아요. 바울의 말씀대로라면 벌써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었어야만 했건만 아직도 호흡이 여전히 있음은 하나님의 그 무슨 뜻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왜 우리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을까요? 감당치 못할 시험은 주시 아니하신다고 하셨는데 왜 그리 자주도 넘어지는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살아있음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아있음은, 오늘도 우리들의 호흡이 멈추지 아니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아직 우리에게 드리워져 있어 1년의 유예가 허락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회개해야 하죠. 입술로서의 회개가 아니라 그간 세상을 향했던 우리의 관심과 삶의 목표를 하나님께 돌려야 하지요. 우리가 즐겁고 우리가 기뻐하는 일을 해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이 일을 해야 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무엇이 옳은지, 어떻게 사는 것이 사람답게 사는 것인지를 알아야 하죠. 그리하여 오늘 우리 무엇을 해야 할지를 생각해야만 해요. 하지 말아야 할 일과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철저히 구별하며 살아야죠. 그래서 우리의 남은 인생에 거룩한 냄새가 있는, 향기가 있는 그와 같은 흔적을 남겨야 할 것이겠지요. 살아있음을 의식하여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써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의 은총을 헛되지 않게 해야 할 것이하여. 아무쪼록 우리의 남은 생애 가운데 주님의 뜻이 실현되어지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봉헌.